나는 행복합니다. 나는 행복합니다.
감시기지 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. 사, 삼, 이, 일. 공격을 시작합니다. 화물을 호위하십시오.
아! 방금 누구 있지 않았냐 여기? 와! 와! 아씨. 죽여. 와!
훨씬
와! 아! 아!
패배. 왕의 길에 진입합니다.
이 새끼들 이거 설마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뭐야 얘는. 근데 뭐하냐? 솔저 뭐 파라 다, 다 뺏겼네. 아니야, 내가 겐지 해봤는데 할 수 있어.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
아, 나, 나 못하지 않아 겐지 이제.
맨질거리지 말고 이동할 준비해.
여러분들 알죠? 제 겐지 실력.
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아! 와! 와! 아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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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아! 아! 잠깐만.
공격해요.
이때 내가 거점이다! 사실 이걸 노렸지. 와.
공격받고 있어.
와! 나는 지금 내가 뭘 하는 건지 모르겠다! 와! 와, 씨, 미안해. 갈게.
두 명 동시 처치.
뭐야? 와, 두 명 동시 처치했다!
적 도착했어.
빨리 밀어. 딜량 은이다!
거점을 순식간에 처리하자.
뭐야, 씨. 다행이다.
내가 거점을 차지하고 있다. 전사의 영혼이 불타오른다.
이게 겐지 하니까 아주 게임이 터지잖아. 개씨. 아! 잠깐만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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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어디 튀어?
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. 강화 중.
뭐야, 씨, 몰라.
목표를 포착했다.
야! 아! 에헴.
반가워요.
얘 나 모여서 뭐해? 야! 와, 씨, 야, 미안해.
화물이 경유지에
야! 야, 야, 야!
영웅은 죽지 않아.
아, 야, 잠깐만. 안 돼! 여기, 야, 여기 감시포탑 있었어. 좋아.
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.
게임이 터지는구만.
석양이 친다.
아씨!
일 라운드 종료. 점수 삼 대 영. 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
와, 씨, 야, 토르비욘 있냐?
수비하십시오.
와! 개 아파. 야, 안 돼. <laughs> 이씨. 와! 야! 튕겨내기 있다.
서두를 거 없다.
아, 야, 튕겨! 아! 아! <laughs> 내가 막았지롱. 지금 겐지를 상대하려 하다니 나한테 털릴 거면서.
뒤를 조심해요.
와!
실례 좀 하지.
本気を見せてみろ。
나한테 질 거면서. <laughs> 와씨. 일로 와, 넌 뒤졌어, 이씨. 아니 왜 용검 쓸 때만 있다고야!
승리.